살려주세요. 여기 누구 없어요? 힘냅시다. 우린 할 수 있습니다. 어, 맛만 있으면 되지. 저런 추석 집게 아주 풍성하구만. 음. 이쁘나, 이쁘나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. 응? 갔다 올게.
같이 가면 참 좋을 텐데. 이쁘나, 용기를 내.
출발. Let's go. 한 시간 반이나 걸. 와, 명절이라. 오케이, let's go. To some place. 어, 쌉쌀하구만. 오. 역시 카페는 to some place. 오케이, let's go.
하늘이 정말 맑고 이쁘다. 내 마음씨 같.
와, 차 막히는 거 봐. 와, oh shit. Holy crap. 와, 길 너무 좁아. 저기다.
와, 여기도 view가 단단히 미쳤다. 개미야, 나 shelter 쳐야 돼. 잠깐만 비켜줘. Shelter를 다 치고 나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다.
남산. 떡떡떡떡. 음.
점심은 간단히 먹고 저녁에 난리쳐보자.
야, 경치 지리네 진짜.
이 경치 좋은 곳에서 느긋하게 맥주 한잔하고 있으니 참 여유롭고 좋,
와우.
참 여유롭고 좋다.
벌써 모기가, 아유 참 하루도 없는 날이 없네.
오, 잠깐, 잠깐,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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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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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오, 미안, 미안, 미안. 와, 심장 떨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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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케이. 별것도 아닌 게 진짜 봐줬더니.
말벌이 겁먹게끔 일부러 큰 소리로 호들갑 던 연기한 거.
아, 날씨 좋구만.
캠핑장 한번 둘러볼까요? 누구 자리인지 참 깔끔하게 쳤네.
야, 경치 죽인다.
화장실은 뭐 깔끔한데 휴지가 없다. 맨날 휴지 타령이네.
아, 괜히 온 것 같은데 이거. 가지 말까? 가보자. 아따고. 오, 귀엽네. 괜히 올라온 것 같은데 이거? 고기도 너무 많은데 어디로 가야 돼? 살려주세요. 여기 누구 없어요?
가을산을 걷다 보니 옛 추억에 절로 잠긴 어우 모기.
아따, 경치 죽이네. 크, 텐트 참 깔끔하고.
가을바람 맞으며 산책해보세요. 모기 많이 뜯깁니다.
아우, 씻어야겠다.
머리카락들에게 프로포즈했다. 평생의 동반자가 되어달라고. 제발 나랑 평생 살.
와, 명절인데 사람이 많네. 아, 투자자분들 화이팅! 힘냅시다. 우린 할 수 있습니다.
모기를 부탁해.
Dinner, let's go. 한우 양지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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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<laughs> 아, 이거 맛만 있으면 되지.
뭐 어떻게 뒤집지? 아 뜨거, 아 뜨거. 아니 고기 이거 너무 뜨거운데? 이 혁명이다, 혁명. 오, 그럴듯해. 안녕. 아이고, 애기네. 육전부터. 어, 그래도 한우라 맛있네.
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.
복분자. 어우, 고기, 고기가 이제 넘어가네. 삼합. 삼합.
개 짖는 소리 좀. 심신 안정을 위해 불을 좀 켜야겠다. 강아지 주인분들이 제일 고생일 거긴 한데 조금 소란스럽긴 하네.
뷰는 좋구만. 복분자 벌써 다 먹었네. 그러면 맥주를 먹어야지. 터런 feel like let's go. 아, 음. 아, 뜨거워. 오. 아, 일단 맥주. 짠. 아. 음, 음. 아, 역시 라면이야. 술이 안 들어갈 수가 없구만. 맛이 추석답게 아주 풍성하구만. 음. 와우. 와, 달이 진짜 밝네. 보름달이네, 보름달.
달님, 저의 소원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몸 건강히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. 이날 걸걸남은 밤새도록 빌었답니다.
저의 소원은 간절하오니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안 들어주시면 달님 미워할 겁니다.
아, 추워.
한 번 더 드러누우면 그렇게 포근할 수가 없다.
안녕하세요 어르신. 걸걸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차돌된장 맛있겠다. 어, 냄새 좋다. 음, 맛있네.
이제 슬슬 정리해야지.
저기 비켜주면 안 되냐? 나 텐트 걷어야 되는데. 안녕, 나 갈게. 바이.
늦었지만 추석 명절 잘 보내셨길 바랍니다. 저도 잘 먹고 잘 쉬다 갑니다. 날씨가 점점 쌀쌀해집니다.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끝.
캠핑 끝!